자, 인생은 소풍이라. 자, 25편.
아, 또 하나 하지 마소. 아, 나 찐다.
25편. 오늘 오리불고기와
돼지불고기.
돼지불고기와
뭐 씨발
회초밥
뭐 소리
하고 해서 가까운 강가에 강변에 나왔습니다. view가 좋습니다. 자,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무료 캠핑장입니다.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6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옆에는 또 노송들이 또 아주 멋지게 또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메뉴 돼지 불고기 요리를 잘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우리 동생이 참 잘하고 있습니다. 이 요리사 해도 되는데. 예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아주 간단하게 장을 박아왔습니다. 알뜰합니다. 자, 조금 있다가 다시 영상 재개하겠습니다.
자, 봅시다.